그림과 같은 방전 특성을 갖는 부하에 대해서 다음 각 물음에 답하라 그랬어요. 목적은 뭐냐면 이러한 방전 특성을 갖는 축전지의 용량을 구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 기본 이론에서 축전지 용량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거 기억합니까? 이것이 축전지의 용량이죠. 여기 보면 I라고 하는 것은 암페어죠. 그리고 K라고 하는 게 뭐죠? K라고 하는 게 아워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 K를 시간 계수라고 그래요. 시간을 나타내는 계수. 이렇게 불러요. 그런데 용량을 구하는데 필요한 시간 계수. 그래서 용량 환산 시간 계수입니다. 자, 그래서 시간 계수인데 용량을 환산하는 시간 계수다. 그래서 용량 환산 시간 계수. 단위는 뭐죠? 아워입니다. 전류는 암페어죠. 그래서 축전지 용량은 암페어 아워로 나타낸다라고 하는 거 기억할 겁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전류가 다르게 다 존재하죠. 방전 패턴을 보면 전류가 다르게 존재해요. 이럴 때 공식이 있죠. 이럴 때 공식은 어떻게 되죠? 이렇게 되고요. 이렇게 되는 거 아시죠? 이게 축전지 용량을 나타내는 공식이죠. 전류가 몇 개 있을 때. 전류가 4개 있을 때의 축전지 용량을 나타내는 공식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문제를 풀 때는 용량 환산 시간 계수라고 하는 게 주어지고요. 그리고 그것에 의해 가지고 전류를 곱해서 축전지 용량을 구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문제를 잘 보면 여기에 보면 이런 얘기가 나오죠. 여기 요 값들이 주어졌어요.
그런데 우리 축전지 용량을 구할 때에 어떻게 구하라 그렇게 얘기하냐면 이렇게 얘기해요. 이렇게 전류가 감소하고 있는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라? 구간을 나누라고 하죠. 첫 번째는 감소하는 패턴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요거 하나. 두 번째는 여기까지가 되는 거예요. 요렇게 되는 거죠. 세 번째는 여기까지가 되는 거예요. 네 번째는 전체. 네 번째는 전체니까 전체면 여기서 올라가는 것까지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축전지 용량을 구할 때 감소하는 패턴이라면 이렇게 나누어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나누어서 각각 용량을 구해요. 그리고 그 용량 중에 가장 큰 것을 축전지 용량으로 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풀이를 보면 그렇게 안 하거든요. 이 풀이를 보면 네 번째 것을 구해서 풀어요. 네 번째 것을 구한다는 얘기는 이 공식에다 그대로 대입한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문제 풀이를 보면 보수율은 여기에 0.8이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K1 이렇게 주어졌죠. 2.49에다가 전류 I1이 120입니다. 이런 식으로 계산이 돼요. K2도 2.49거든요. 이렇게 되고 I2는 119잖아요. 그러니까 119 마이너스 120 뭐 이렇게 되겠죠. 이런 형태로 그냥 대입을 해요. 그래서 풀어요. 왜 나누어서 구하지 않느냐, 이 부분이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볼 문제라는 거죠. 우리가 이론을 보면 축전지 용량을 구할 때는 어떻게 구해라? 감소하는 패턴이라면 반드시 나누어 구해라. 이런 얘기 나오죠. 나누어서 하라고 했는데 그런데 나누어 하지 않았어요. 왜 나누지 않고 구했을까? 이걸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죠. 그 이유 아시나요? 자, 그 이유를 설명드리는 거예요. 원래는 원칙적으로 하면 나누어야 돼요. 그리고 이 문제 나누어서 푸는 문제 있어요. 이 부분을 나누어서 풀 때는 여기서 여기까지의 K1이라고 하는 게 필요하고요. 여기서 여기까지의 I1이라고 하는 게 필요하죠. 그래서 K1, I1이 돼야 돼요. 그 다음 이렇게 나눌 때는요. 여기까지 K1이 있겠죠. 그리고 여기까지 K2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까지가 뭐가 되죠? I1이 있는 거고 여기까지가 I2가 있는 거죠.
그걸 생각해야 돼요. 이런 경우는 여기까지가 K1이죠. 그 다음 여기까지가 K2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 여기까지가 K3가 되는 거죠. 이게 다 필요해요. 그리고 당연히 I1, I2, I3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 이거거든요. 그러면 잘 보세요. 여기에 있는 이 K1과 여기에 있는 이 K1과 여기에 있는 이 K1과 여기에 있는 T1에 대한 K1이 전부 같을까요? 이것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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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이 모두 같을까요? 모두 달라요. 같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시간을 보세요. 이 K1은 120분과 119분의 차, 그러니까 몇 분이죠? 1분이에요. 1분. 1분에 대한 K1이에요. 여기 K1은 여기서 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되죠. 그러니까 50분이 빠지네요. 120분에서 50분이 빠집니다. 70분이 되죠. 70분. 요거는 70분에 대한 K1이에요. 그 다음 여기 있는 이 K1은요. 여기까지가 되겠죠. 1분이 빠지네요. 1분. 그러니까 여기 있는 K1은 119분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K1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끝까지잖아요. 얼마죠? 120분이에요. 그러니까 각각의 K1의 값이 전부 달라요. 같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 문제에서는 1분에 대한 K1, 70분에 대한 K1, 119분에 대한 K1 이걸 구하라고 자료를 주지 않았어요. 우리 문제에서는 그것을 구할 수 있는 자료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 문제에서는 어떻게 주어졌냐면 문제에서 주어진 것은 120분에 대한 K1과 119분에 대한 K2, 다음 50분에 대한 K3, 다음 1분에 대한 K4가 주어졌죠. 여기에 나와 있는 이런 것들을 구할 수 없도록 문제가 주어진 거예요. 그렇다는 이야기는 무슨 얘기가 될까요? 이렇게 나누어 구할 수 있는 조건이 아니라는 거죠. 결론은 뭡니까? 일괄 계산하는 것, 이걸 요구하고 있다는 거예요. 문제 조건상 지금 K1과 K2와 K3와 K4는 마지막에 일괄적으로 되어져 있는 이 조건에 맞게 주어진 것이다. 그러니까 나누어 구할 수 있는 조건이 아니기 때문에 나누어 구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공식을 보면 첫 번째가 K1I1이잖아요. K1I1. 이게 K1I1이죠.
이 K1I1의 뜻이 무슨 뜻이냐라고 하면 얘가 K1I1이에요. K1은 120분이잖아요. 120분. 여기가 K1, 그 다음에 여기가 I1. I1은 얼마라고요? I1은 그러니까 500A에 대한 값이죠. 여기가 얼마야? K1은 2.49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K1, I1 한 것은 여기에 있는 요 놈을 전체적인 면적을 구한 거예요. 그러면 이 축전지 용량은 얘가 지금 현재 상태에서 제일 크죠. 그런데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에서 이 부분을 빼야 돼요. 자, 그걸 잘 봐야 돼요. 그 다음에 이걸 보면 충분히 이해가 될 겁니다. 자, 여기 두 번째는 K2에다가 I2-I1이에요. 자, K2는 어디까지죠? 여기까지가 K2죠. 요 길이. 여기서부터 요 길이까지가 K2죠. 그 다음에 I2-I1, I2-I1. 원래는 I1-I2 해야 되죠. 그런데 I2-I1이에요. I2에서 I1을 빼준 거예요. 그럼 결국 요 길이가 마이너스 된 거죠. 요 길이가. 요 길이가 마이너스 된 거죠. 이거는 I1이 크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여기가 크고 여기가 작으니까 I2-I1은 I1-I2에 마이너스 한 거하고 똑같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여기까지가 되는 거예요. 여기 파란색의 면적. 요게 여기까지가 K2죠. 요 길이가 I2-I1인데 이거는 뭐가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I1-I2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두 개를 곱하면 요 값 파란색이 무슨 값으로 나와요? 결과는 마이너스 값으로 나와요. K2에다가 I1-I2의 마이너스 값이잖아요. 마이너스 값이 나와요. 결국은 얘가 마이너스 값이니까 이렇게 빠지는 거죠. 면적이 줄어들었죠. 그래서 지금 구한 것은 여기까지 계산하면 어디까지 구한 거예요? 이렇게 구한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 여기를 봐요. 요걸 봐요. K3에 I3-I2. 그러면 K3는 어디냐? K3는 여기서 여기까지죠. 그리고 I3-I2잖아요. 역시 여기가 되는데 이게 I3-I2인데 얘는 마이너스 I2-I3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동일하게 이야기가 됩니다.
요 부분이죠. 요 부분이 마이너스 값으로 나온 거예요. 여기가 뭐라고요? K3고 여기가 뭐예요? 요거 I2-I3의 마이너스 값이다. 그러니까 플러스 곱하기 마이너스를 하면 결국 얘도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가 돼서 빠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가 되겠죠. K4의 I4-I3. 자, 보세요. 여기에 있는 K4의 I4-I3는 여기 보세요. K4는 여기서 여기까지죠. 그 다음에 I4-I3는 여기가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가 I4-I3가 되고 여기가 K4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면적은 어떻게 되죠? 얘는 플러스가 되는 거예요. 얘는 마이너스, 얘도 마이너스인데 얘는 플러스죠. 그러니까 이런 값이 나오는 거예요. 얘는 그냥 플러스입니다. 따라서 축전지 용량의 그 크기를 구하면 이러한 면적의 크기를 구하는 것과 같은 값이 나온다. 그걸 이해하는 거예요. 따라서 축전지 용량은 이 방전 곡선의 면적과 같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자, 지금 이게 무슨 이야기인지 알아들어야 돼요. 따라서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자, 1번 문제는 이와 같이 여러분들 꼭 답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되는 이유 충분히 설명드렸고 이렇게 대입해서 여기까지 계산을 해야 돼요. 그리고 이거 적어야 됩니까? 라고 물어보는 분이 많아요. 요거 꼭 적어야 됩니까? 라고 하는데 요거 꼭 안 적어도 돼요. 원래는 정확하게 얘기하면 잘 보세요. 요건 식이잖아요. 그 다음에 요건 과정이잖아요. 그리고 요건 뭐가 되죠? 답이 되죠. 그래서 답을 쓰는 거 아닙니까? 우리 답안지 작성 요령에 보면 식과 과정과 답을 쓰라고 그래요. 그게 맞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대부분 이제 이렇게 식을 써야 되는데 이걸 생략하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여러분들 답안지에. 요걸 생략하고 이렇게 씁니다. 그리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과정인데 얘도 식이잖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과정인데 얘가 식이잖아. 그러니까 난 식 썼어요. 그러니 답으로 맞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하는 거죠. 과정을 식이라고 우기는 거죠. 그래서 채점하는 사람들도 그래, 거기까지는 내가 해줄게. 그래서 지금까지 여기 이 식을 생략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문제 삼지는 않았어요. 지금까지 그렇게 채점했으니까. 그러나 원칙적인 걸 이야기하자면 식과 과정과 답이 있어야 되는 게 주관식 문제 풀이죠. 이게 원칙이에요. 두 번째 문제는 연축전지가 있고요. 알칼리 축전지가 있죠. 기억합니까? 축전지의 종류가 있어요. 종류.
축전지의 종류에는 납축전지라고 하는 게 있죠. 그 다음에 알칼리 축전지라고 하는 게 있어요. 납축전지는 다른 말로 연축전지라고 하기도 하고요. 알칼리 축전지, 니켈 카드뮴 배터리, 니카드 전지 뭐 이렇게 얘기하죠. 축전지 종류는 이렇게 두 가지 정도로 구분할 수가 있는데 여기에 보면 정격 방전율이라고 하는 게 있죠. 연축전지 정격 방전율은 10시간 방전율이고 알칼리 축전지의 정격 방전율은 5시간 방전율이죠. 이건 기본이에요. 그리고요, 연축전지와 알칼리 축전지를 여러분들 구분할 수가 있어야 해요. 연축전지는 보통 자동차용 배터리죠. 자동차용 배터리는 12V, 24V 그러잖아요. 일반적으로 승용차는 12V, 다음 화물차는 24V 그러죠. 단위가 몇 볼트 단위로 올라가요? 2V 단위로 올라가요. 그러니까 연축전지의 공칭 전압은 2.0V per cell이에요. 셀당 얼마라고요? 2.0이에요. 그런데 알칼리 축전지는 여러분들 알고 있는 건전지 같은 거 기억합니까? 여러분들 알고 있잖아요. 니켈 카드뮴 배터리, 보통 충전지라고 하는 거죠. 1.5V 대용이니까 얘는 어떻게 되죠? 알칼리 축전지 공칭 전압은 1.2V per cell 이렇게 돼 있죠. 하나의 셀당 1.2V, 하나의 셀당 2V라고 나오는 거죠. 그러면서 이 알칼리 축전지에 대한 장단점 이런 것들 여러분들 기억해야겠죠. 두 번째 문제와 세 번째 문제 답은 기본적인 축전지의 종류에 대한 개념에서 벌써 답이 다 나왔습니다. 제가 이렇게 적어드린 것만 가지고 답이 나오죠. 납축전지는 방전율이 몇 시간으로 하는가? 10시간이다. 다음 축전지의 공칭전압은 1셀당 얼마인가? 무슨 축전지인지 설명을 정확하게 안 했죠. 그런데 지금 얘가 납축전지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2.0V 하면 돼요. 셀당이라고 했고 단위를 뭐로 물어봤어요? 볼트로 물어봤죠. 볼트예요. 조금 더 정확하게 하려면 연축전지 2.0V, 알칼리 축전지 1.2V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여기가 연축전지이기 때문에 이 축전지를 그대로 가져가는 겁니다. 특별한 조건이 없으니까. 그래서 2V가 된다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답을 찾아내는 겁니다. 10시간 2V. 네 번째 문제. 예비 전원으로 시설되는 축전지로부터 부하에 이르는 전로에는 개폐기와 과전류 차단기를 각극에 설치해야 한다라고 한국전기설비규정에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따라서 개폐기와 또 무엇이라고 했으니까 과전류 차단기입니다. 예비 전원으로 시설되는 축전지로부터 부하에 이르는 전로에는 개폐기와 과전류 차단기를 각극에 설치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우리가 앞에서 4번 문제를 풀 때 이미 언급한 내용이다. 역률 개선의 목적이 무엇인가, 이걸 우리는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역률 개선의 목적은 전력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 하는 것이다. 손실 절감이 얘가 목적이라는 거예요. 손실을 경감하는 게 목적인 거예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유효전력하고 피상전력이 크기가 가까워지잖아요. 그런데 유효전력은 일정하니까 피상전력이 줄어들겠죠. 그래서 전원설비 용량의 여유가 증가한다. 실제 증가부하 델타 P 값이 얼마나 되는가 구해보니까 얘는 어떻게 됐어요? PA의 코사인의 세타 2 마이너스 코사인의 세타 1만큼 킬로와트 부하가 증가되는 걸 알 수가 있다. 요거 4번 문제에서 계산했단 말이에요. 기억하죠? 그리고 당연히 역률이 개선이 되면 전력 손실도 경감이 되지만 거기에 따른 전압 강하도 감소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전압 강하도 감소된다. 이거예요. 전기요금이 절약된다. 이거는 부수적인 겁니다. 손실이 줄어드니까 당연히 전기요금 절약되는 거죠. 역률을 개선한다라고 하면 목적이 뭐라는 거죠? 손실을 줄여주기 위한 거예요. 이게 목적인 거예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전압 강하나 또 설비 여유가 생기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전기요금이 절약되는 겁니다. 이렇게 기억하면 돼요. 그리고 더불어서 생각해야 될 게 있어요. 역률을 너무 많이 보상하게 되면 이걸 갖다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죠? 과진상 현상이라고 그래요. 진상 상태가 되어버린 거예요. 역률을 너무 많이 개선을 하게 되면 과진상 현상. 그래서 이것을 과보상이라고 보통 얘기하죠. 이렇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길 것인가, 이것도 여러분들 기억을 해야 돼요. 과보상이 되면 원래 전력 손실이 경감돼야 되잖아요. 그런데 경감되는 게 아니라 역률이 나빠지는 것처럼 전력 손실이 다시 늘어나요. 전압 강하도 줄어드는 게 아니라 또 문제가 생기죠. 얘는 전압 강하가 증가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페란티 현상이라고 하는 거 기억하죠? 이것도 과진상 현상인데 수전단 전압하고 송전단 전압 비교했는데 수전단 전압이 더 커서 전력 조류가 거꾸로 흐르는 게 페란티 현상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과보상하면 전압이 상승되어 버려요. 모선 전압이 더 높아져서 절연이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설비 여유가 감소됐던 게 아니라 그게 다시 설비 여유가 부족해져 버리는 거예요.
무효전력이 증가되는 거니까. 무효전력이 뒤진 무효전력으로 증가되는 게 아니라 앞선 무효전력으로 증가되어 버리니까 어차피 피상전력은 늘어나거든요. 그러니까 전원설비 여유 용량의 증가가 되지 않아요. 전원설비 여유 용량이 오히려 또 감소하게 돼요. 그 다음에 C가 커지잖아요. 그럼 L이라고 하는 게 존재하거든요. 송전선로에는 무조건 L이 있어요. 없을 수가 없죠. 그런데 콘덴서가 있어요. 그러면 코일과 콘덴서가 같이 존재하게 되면 뭐가 있죠? 이게 부족할 때는 그런 문제가 안 생기는데 콘덴서가 커졌을 때, 그래서 콘덴서만의 역할을 하고 있을 때, 그때 다른 L하고 공진을 일으켜요. 그런데 기본파 공진만 있는 게 아니라 고조파 공진을 일으키거든요. 그러면 고조파 공진이 일어나게 되면 고조파 전류가 확대돼 가지고 문제를 만들어요. 그래서 고조파 전류의 증대라고 하는 고조파 공진 현상에 의한 고조파 전류의 증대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 뭐 이런 정도의 답을 여러분들이 할 수가 있겠죠. 고조파 전류가 증대되니까 계전기들에 대한 오동작이나 이런 것들 일어날 수 있는 2차적인 문제도 생기겠죠. 그런 내용으로 전체적으로 이렇게 정리를 해야 돼요. 역률 개선의 효과, 다음에 역률에 대한 과보상 현상, 요것만 이해해도 여러분들 오늘 공부는 성공한 거예요.